1990년대 중반, 지금은 상상하기 힘들지만 부동산 재벌 도널드 트럼프는 심각한 경영난에 허덕이며 파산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미국 부동산 버블 붕괴 직격탄을 맞고 산소호흡기로 간신히 연명하던 트럼프 앞에 구원투수처럼 나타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샐러리맨 신화 대우그룹의 김우중 회장이었습니다. 90년대 후반 김우중 회장은 직접 미국으로 건너가 트럼프를 만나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 초고층 아파트 건설이라는 위험천만 한 딜을 제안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지하 2층, 지상 70층, 376가구 규모의 트럼프 월드타워. 2001년 10월 기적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트럼프 월드타워는 완공과 동시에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트럼프는 분양 단 7개월 만에 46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거머쥡니다. 죽어가던 트럼프를 대우가 심폐소생시킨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인연을 계기로 트럼프는 1999년 한국을 방문, 여의도, 부산, 대구에 트럼프 월드 브랜드 아파트를 추가로 건설하며 막대한 부를 축적합니다. 대우의 전폭적인 지원이 없었다면 트럼프는 마지막 파산 위기를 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한때 딸피였던 트럼프를 살려낸 대우, 그리고 2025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90년대 대우와의 운명적인 만남이 결국 상상도 못했던 나비효과를 불러온 셈입니다. 만약 그때 대우가 트럼프를 만나지 않았다면 지금의 트럼프 대통령은 존재했을까요? 역사는 정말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미스터리입니다.